안녕하세요, 야매쿠마라이브. 오늘은 야매쿠마TV 아무말 대잔치 일상을 기록하는 일상 기록의 순간입니다. 전 현재 지금 출근길이고요. 오늘 날이 더워가지고 머리도 산뜻하게 인생 처음으로 투블럭이란 걸 해봤습니다. 그런데도 여전히 땀이 쭉쭉 날 정도로 너무 덥습니다. 지금 저는 영화의 전당을 지나가고 있어요. 이곳에 뭐가 있냐면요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들어서 영화의 전당 옆에는 이렇게 예쁜 스태츄들이 있습니다. 아이언맨이 보이고요. 일 세대 아이언맨, 그리고 스파이더맨, 그리고 베놈이 이렇게 있네요. 오, 베놈은 진짜 무슨 외계인같이 생겼어. 어, 근데 약간 좀 너무 금목지같이 보이는 느낌도 있네요. 아우, Future Rivers라고 해서 뭔가 이벤트가 있나봐요. 칠월 십이일부터 하는 것 같은데, 어, 이거를 그냥 세워놓는 것 같아요. 김우철 작가가 만든 작품이랍니다. 야, 근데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베놈 위협감이 좀 쩌는데요. 영화의 전당은 이렇게 음, 그늘도 많고요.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좋습니다. 심지어 야외 상영회와 콘서트도 할 수 있는 큰 view도 있습니다. 요런 게 매력이지. 가끔 가다가 저녁에 방, 그 영화도 틀어주고 해요. 그리고 옆에는 케이엔엔. 저희 출근길은 항상 여기입니다. 영화의 전당에서는, 영화의 전당에서는 영화도 볼 수 있어요. 안내센터 하늘연극장 영화관에서 연극도 하고요, 공연도 하고요, 영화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최근에 컨퀘스트인가? 그 영화를 지금 현재 상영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옥자도 하고 있네요. 네, 포케이 디지털 클래식이라고 해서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각종 공연도 하는데요. 제이케이 김동욱이나 웅산 같은 유명한 가수들도 올 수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 보시면 옆에서는 새 모양이지만 앞에서는 사람으로 볼 수 있는 이상한 동상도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왜 이렇게 하고 있냐면요, 더워서 그늘을 향해 쫓아가고 있습니다. 저의 스튜디오, 저의 직장, 직장이라기 좀 그렇지만 일터, 일터 부산 콘텐츠 코리아 랩입니다. 그 옆에 있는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인데요. 아, 더워요. 아, 너무 더워요. 진짜 너무 덥다. 자, 인생 첫 더블 투블럭을 해봤는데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투블럭도 깔끔하고, 아, 뭔가 음, 좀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착시 효과도 좀 주기도 하고요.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더워. 근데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 인간적으로. 아, 지금 정말 땀이 비 오듯이 오고 있는데요. 아, 진짜 여름은 아무리 더운 게 여름이라지만 이건 너무 심각한 정도로 더운데요. 아마 오늘 야구하는 야구 선수들이나 그 야구를 지켜보는 직관관 팬 여러분들도 굉장히 더울 거라고 예상을 듭니다. 아, 뭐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. 야구는 어떻게 보면 여름 스포츠니까요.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저는 그러면 잠시 뒤 여섯 시 이십 분에 야매쿠마 라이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종종 야매쿠마티비는 이렇게 저의 일상이나 이런저런 아무런 얘기 같은 거 올리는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출근길 아무 말 대잔치? <laughs> 뭐 이런 거라던가요. 그러면 잠시 뒤에 뵐게요. 안녕.